안녕하세요. 모니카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제가 이제 한국어로 되어 있는 노션 사이트를 몇 개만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개인분들 포트폴리오보다는 이렇게 이제 기업들이 채용 사이트나 아니면 커뮤니티 사이트 같은 거를 더 많이 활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몇 가지만 보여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개인 사이트 몇 개 이제 참고할 만한 그런 사이트들도 몇 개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사이트들이 모여있는 그런 사례들이 모여있는 그런 사이트 두 개 정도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그래서 우선 여기 기업 사이트를 보면은 많은 사이트들이 이제 채용 사이트들이 대부분으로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프립이라는 이제 회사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커버로 이분들이 이제 브랜딩이 들어간 그런 커버를 만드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 여기 내용은 이제 회사 소개를 이렇게 하고 있고, 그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영상을 embed를 시켜서 이렇게 집어넣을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런 거는 이제 bookmarking 링크를 bookmarking 할 때 이렇게 노션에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채용 문의 이런 이메일도 들어있고, 이것 다 하나하나 들어갈 수 있는 이제 링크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음에 이제 링크를 제가 영상 description에 남겨드릴 테니까 이걸 한번 천천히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미션도 들어가고, 이렇게 보면 다 이미지예요. 그쵸? 이미지랑 그 다음에 이제 내용들 이렇게 들어갔고, 이미지만 잘 설정해도 사이트가 꽤 깔끔하게 볼 수 있는 거. 여기는 이제 전체 넓이로 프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이트를 만드셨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그런 것도 이렇게 toggle을 해서 이렇게 주요 업무나 자격 요건 그런 거를 이렇게 toggle화 만들어서 이렇게 넣었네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좋은 그런 아이디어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누는 때는 이렇게 divider를 넣어서 조금 분리를 한 것 같아요. Full 이렇게 이미지를 이렇게 풀 배너 형태로 넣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한번 넣었고요. 그 다음에 네, 대부분의 이제 회사의 이제 문화나 그런 소개를 위한 사진들과 이렇게 많이 모여 있네요. 그래서 주소랑 컨택 페이지 그렇게 되어 있고요. 페이스트 5 경우에는 이렇게 Who's There라는 좀 커뮤니티, 활발한 커뮤니티 형성과 협업을 위한 작성된 리스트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이제 다양한 회사들, 이렇게 커뮤니티 안에 있는 회사들을 막 모았어요. 그래서 여기 중에 이제 원하시는 분들을 컨택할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폼을 넣었고요.
이것도 일반 데이터베이스에서 이렇게 이제 테이블 형태 데이터베이스죠. 그래서 홈페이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제 레퍼런스나 그런 다양한 회사들을 이렇게 한 곳에 이제 모이는 그런 커뮤니티 페이지를 패스트5에서 만들었고, 그 다음에 여기 배달의 민족 같은 우아한 형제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플랫폼실이라고 하면서 조금 소개하는 그런 팀들 소개 뭐 그런 거를 이렇게 이제 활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또 다른 회사는 여기 이것도 세상 건강하게 함께 만들어갈 당신을 기다립니다. 이것도 또한 채용 사이트죠. 채용 사이트인데 이렇게 이제 쭉 나오는데 이미지랑 이제 설명. 그래서 이미지만 잘 골라도 사이트가 살아난다는 거. 이거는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거는 다 이제 column이 하나인데 이걸 column 4개로 나누어서 이건 column 2개로 나눠서 이렇게 하면은 꽤 멋진 사이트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toggle화 시켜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그 다음에 이제 contact page가, 컨택 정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또 다른 식스샵 채용, 여기는 바로 채용 중인 포지션을 이렇게 넣었고요. 데이터베이스 형태로 이렇게 이제 격려, 뭐 신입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이렇게 만들었네요. 그 다음에 이제 회사 소개로 들어가며 bookmarking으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을 하고, 색깔로 조금 브랜딩이 브랜드 색깔을 이제 뭐 보라색이나 섞어서 이분들은 이렇게 이제 만들어 봤네요. 그래서 이미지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설명 이런 거 다 링크화 돼서 여기 들어가시면 링크로 갈 수 있는 간단한 이제 페이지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또 다른 여기 이제 뭐 벨루가 브루리란 이제 맥주 제품명이 아닌 뭐 용량으로 불릴까 뭐 그런 맥주 사이트인데 여기에서도 보면은 이렇게 영상으로 많이 넣었고, 그 다음에 여기 이거는 전체 넓이가 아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단을 이렇게 나눴죠. 단을 나누고 그 다음에 채용 대상 그 다음에 이렇게 넣었고, 레이아웃을 조금 더 다르게 이제 만드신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참고를 하셔서 이렇게 할 수도 있구나. 이렇게 검정색으로 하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일을 제가 좋아하는데 그레이 톤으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조금 분리할 방법을 이렇게 여기 코딩 하는 거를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만드셨네요. 그다음에 bookmarking으로 링크도 다르셨고, 여기 휴먼스케이프라는 또 스타트업, 헬스케어 스타트업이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이미지 하나 큰 걸 하나 넣으시고 전체 넓이보다 이제 디폴트 넓이로 해서 회사 소개를 쭉 하시고, 그 다음에 기획자를 모십니다. 뭐 이것도 어떻게 보면 회사 소개 겸 취업 사이트 같은 거를 이렇게 이제 만들었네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지금 이거는 이제 팀이 회사 그 자체가 이렇게 좀 재밌는 사이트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채용 사이트고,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뭐 알바 체크 인재 영입 페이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좀 다양한 recruiting 사이트처럼 헤드헌터 사이트처럼 이렇게 했는데 다양한 이제 사이트가 있고, 그 다음에 채용 중, 뭐 채용 시 마감, 뭐 이렇게 좀 데이터베이스 겸 이거는 이제 리스트죠. 그래서 리스트를 활용을 해서 이렇게 이제 만드셨어요. 그 다음에 소개 영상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대시보드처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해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bookmarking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연락처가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이트들 기업용 사이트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이제 개인용 사이트들을 보면은 몇 가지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전시진님 아시죠? 노션에 이제 이렇게 노션 프로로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이제 전시진님 사이트 보시면 이렇게 이제 프로필도 있고 다양한 뭐 강의나 그런 거를 많이 활동을 하시는데, 이렇게 이제 소개하는 방법을 한번 보시면 깔끔하고 이제 다 링크를 걸어서 더 디테일하게 front 그 main landing page에는 내용이 많지가 않고, 그다음에 다 링크를 해서 한눈에 보고 그다음에 이제 필요한 원하는 부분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작성을 하셨어요. 그다음에 여기 다른 분은 지금 헤일로 이펙트 상욱 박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본인 소개도 하고 성격 이렇게 좀 영어랑 좀 섞어서 이렇게 하셨고, 그다음에 이제 경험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제 만드셨고요. 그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네, 이렇게 이제 만드셨네요. 그래서 이런 것도 이렇게 딱 나오고, 웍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거를 보면은 네, 이렇게 이제 column으로 이렇게 하셨네요. 그래서 이것도 보면 column으로 지정을 하셨고, 그 다음에 스킬 같은 거, 교육 뭐 그런 부분을 조금 데이터베이스 활용을 안 하시고 그냥 쓰면서 단으로 나누셔서 그렇게 이제 정리한 그런 케이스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조덕윤 가지가지 이렇게 좀 아기자기한 사이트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셔서 이렇게 이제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스킬이나 그다음에 이분의 이제 관점 뭐 기록한 그 글 같은 것도 되어 있고, 그다음에 조금 더 이제 이분의 다른 음악 뭐 하시는 일을 갤러리로 쇼케이스하는 그런 사례고요. 이것도 한번 잘 차근차근 보시면 들어가 보시고 클릭하시고 여러분들이 조금 여러분들의 케이스랑 맞는 거를 찾으셔서 고르셔서 따라하시고 조금씩 맞게 변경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은 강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진을 넣으시고 왼쪽에 그 다음에 이제 좀 설명을 넣으시고 연결할 방법들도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간략하게 이분의 경력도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셔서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스킬을 넣고 그래서 좀 다양한 방법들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두 개 이거 서용마 분은 좀 캐릭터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그래픽으로 넣으셨고 한눈에 보기 이것도 다 이제 가고 싶은데 들어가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갈 수 있게 그리고 현재 활동 프로젝트 넣으시고 작가 이제 쓰는 그런 글 샘플도 넣었고 뭐 인터뷰 그런 걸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이 원준장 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어떤 개발자분이신데 어떤 걸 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이분의 이제 작업을 갤러리화 시켜서 조금 이렇게 보일 수 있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고 여러분들이 이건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에는 자, 여러분들이 원하고 여러분들한테 맞는 그런 거를 찾으셔서 하시면 되니까 여러 이제 사이트 사례를 한번 보시고 하시면 돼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우피를 한국에서는 이제 URL을 여기 다 우피가 보이실 때는 이런 URL을 조금 노션이 URL이 너무 길어서 이렇게 좀 짧게 방법 이거를 좀 도메인을 바꿔주고 플러그인 같은 것도 쉽게 넣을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사이트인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그걸 바꿔서 할 수도 있고 이런 기능들을 갖고 있는 한국 그 서비스 사이트예요. 그래서 우피라고 하는데 이것도 여기 들어가 보시면 쉽게 그거를 세팅할 수 있는 우피. 네, 그래서 사이트들 한국에서는 대부분 우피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회사들 지금 사용하고 있는 회사들 사례들도 많고 한번 우피.io 들어가 보시면 저도 지금 쓰기 시작했는데 굉장히 편하고 그 무료는 아니고 이제 유료 사이트인데 저렴 한 달에 한 3,900원 정도, 4,000원 좀 안 되는 것 같고 소개를 하시면 이제 50% 할인되는 친구를 소개하시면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도 이제 사이트 사례들이 좀 나오고 보시면 한번 들어가 보셔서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사이트 노션 전시님께서 이렇게 사이트를 하나 지금 관리 중이신데 여기에 이제 많은 그런 정보들을 커뮤니티 위키라고 이렇게 부르셔서 되게 많은 정보들이 진짜 진짜 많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례들도 많고 소개도 많고 뭐 팁 노하우 같은 것도 있고 사례 템플릿도 있고 뭐 채용 공고 진짜 엄청 많은 그런 정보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가셔서 필요한 부분들을 한번 찾으셔서 잘 활용을 해보세요. 멋진 사이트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